괴물이요.
I'm a big fan of his, and we are going to miss him next season.
개구장이고 그리고 장난기 많고.
부족한 부분을 찾기엔 조금 힘든데요. <laughs>
류현진 선수의 방어율이 낮아진 이유로 무엇보다 선발 투수로서 팀에 대한 강한 책임감과 그에 비롯된 집중력을 들 수 있다.
뭐 올 시즌 갑자기 좋아진 것은 제가 일단 목표를 방어율로 잡았기 때문에 다른 연도에 비해 점수를 좀 어떻게 해서든 안 주려고 하다 보니까 좀 주자가 나가면 좀 더 집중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올 시즌 좋은 성적 나는 것 같아요.
타선 약화에 대한 불안감이 류현진 선수에게는 오히려 강한 책임감으로 작용한 것. 시즌 초부터 방어율을 사수하려는 의지를 높이는 가운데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다.
팀의 에이스라는 그런 그 강한 책임감을 갖고 이런 그 어려운 그 와중에서도 상당히 그런 그 책임감이 있게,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올해 자기가 방어율을 이제 그 목표를 세웠다는 게 상당히 좀 생각하는 게 너무나 기특하고, 팀이 어려운 상황을 알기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에 대한 그런 그 성격이나 이 마음가짐 그런 게 상당히 좀 저뿐만 아니고 야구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구종도 더욱 다양해지고 배합이 좋아졌다.
작년보다는 슬라이더 비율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많아졌어요. 커브도 그렇고 직구도 당연히 스피드도 상승됐고, 그다음에 모든 구질을 완급 조절 된 부분이 뭐 굉장히 좋은 두뇌 피칭이라고 그래야 되나? <laughs> 던지면서의 모든 완급 조절. 그다음 같은 구질을 연속적으로 던지지 않고 뭐 안배 선발로서 안배를 해가면서 던지는 게 경기 운영이 굉장히 뭐 지금 최고조로 이루었다고 생각하거든요.
몸의 밸런스와 체력 강화도 눈에 띈다. 투수는 하체로 공을 던진다는 말이 있는데 류현진의 비복근, 즉 종아리 근육은 그 힘을 지탱하며 공을 던질 때 활시위처럼 몸이 튕겨나갈 수 있도록 해준다.
변화의 초점은 자기 본인이 해나가는 건데 작년보다 체중도 한 10kg 이상 줄인다는 건 몸무게 빼는 게 쉽지 않죠. 예, 한 10kg 이상 줄였고, 그리고 체력 운동도 잘 소화해냈고, 또 기술적인 부분도 나름대로 투구 밸런스를 나름대로 잘 소화를 해내가지고, 이 선수가 또 장점 중에 하나가 뭐 하나를 가르쳐 주게 되면 소화력이 아주 좋아요. 아니, 아주 어떻게 그런 부분에서 보면 아주 지혜로운 거죠.
이제 23살, 어린 나이에 최정상에 선 류현진 선수에게도 시련과 고난이 없었던 것은 아니다.
고교 1년 팀을 준우승으로 이끌었지만 왼쪽 팔꿈치를 다쳐 수술을 받았던 것.
애가 수술하고 재활할 때가 제일 어렵게 생활을 했지. 그러면서도 학교는 못 가더라도 게임 있으면은 동대문 구장이고 대구 구장이고 그렇게 데리고 다녔어요. 애를. 애들하고 같이 어울려라. 너는 몸은 떨어져 있지만은 그래도 애들하고 같이 어울려라. 그러고 그렇게 제일 어려웠던 시기는 그 시기 같아. 그게.
이제 프로 5년차. 류현진은 시련을 이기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며 한국 프로야구의 정상의 자리에 우뚝 섰다. 하지만 그는 현재에 자만하지 않고 항상 겸손한 자세를 가지는 한편 팀의 에이스라는 강한 책임감도 잊지 않는다.
자기가 마운드에서 던지다가 이제 야수들이 실책을 하면은 물론 이제 좀 그 기분이 좀 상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도 그런 표시 안 내고.
이 친구가 참 대단한 친구구나. 기능적으로만 진짜 국가대표가 아니고 심성도 국가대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Hanwha 이글스의 에이스 류현진 화이팅!